그냥 남캐로 만들자. 남캐로. 도저히 안되겠다. 곤자레스 풀재생. 좋아. 레이브. <laughs> 방금 그 얼굴 날아올 때 살짝 그 뭐랄까 얼굴 주민한테 살짝 조금 그랬다. 여긴 어디요? 어디로 가야 하오?
いませんか？よし、思った通り。
뭐 익룡을 잡아 타고 가는 건 아니겠지?
あっちです。あ、ジャンプして とりあえず
뭐 어떻게 잡으란 거야? 오, 뭐야? 지렸다. 방금 얼굴 주민 될 때마다 깜짝깜짝 놀래. <laughs> 아, 야, 이 얼굴 보고 손을 내뻗을 수 있는 그 용기, 그 패기. <laughs> 야, 와, 이런 얼굴을 보고도 저렇게 손을 뻗을 수 있다니. 이게 생존 본능이란. 아, 대단해.
血を見失ってもルベルちゃんを追いかければ大丈夫。
왜 이렇게 안 오냐, 친구야. 빨리 좀 와라. 바쁘다면서. 우리 갈 길이 바빠. 일단 난 옷부터 찾아야 돼.
この草は
와, 역시 강이네. 다리우스. 드레이븐인데 아까 다리우스가 없어졌는데? 이게 조금 문제 아니에요? 우리 다리우스 수영 좀 쓸 수 있나? 뭐야? 많아. 굉장히 많은데? 아, 몬스터도 때걸로 귀여운 건 알아서 때걸로 죽이진 않는다고요?
武器もないのに戦ってはいけません。
다행이네.
隠れないと。
숨어야 한다고?
こちらに。急いで。
뭐야, 설마 이게 숨었다는 건 아니겠지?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이걸 모른다고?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이걸 몰라? 야, 이거 모르는 건 살짝 에바 아니냐? 분명히 <laughs> 이거 모르면 안 되는 거 아니야?
今のうちに。
보라색 테두리가 생기네요. <laughs> 아니 근데 이거 모르는 건 에바 아닙니까? 올라가는 거 다 봤는데 분명히. 공격당할 것 같은데? 도와준다 마테차! 오, 이게 비장한, 진짜 비장한 표정이 딱 느껴지는구만. 날라서 드롭킥이라도 까야 되나? 아,
ああ、
이야, 간지나는 거 보소. 이게 써 그자. 오, 뭐야. 상대하지마. 빨리 문으로. 오우! 드레이븐! 드레이븐! 아, 잠깐만. 가겠는데? 오, 좀 긴박감이 넘치는구만. <laughs> 아니, 표정. <laughs> 방금 저 표정.
大丈夫ですか？
<laughs> 아, 방금 표정. 아, 근데 딱 보세요.
いいだろう。
셋 중에 지금 누가 주인공인지 딱 보이잖아요.
天然の門構えをくぐったその先、ここが調査団の拠点、アステラだ。
이방인. 어? 딱 느껴지잖아요.
アステラ。
<laughs> 세 명 가는데 누가 주인공인지 딱 보이죠?
まさに調査団の中枢地さ。
정말 잘 만들어졌네.
ちょっと待ってろよ。
이제 더 멋있는 분 나오니까 기대하라고요?
じいちゃん、
지금 저보다 더 멋있기는 쉽지 않을 텐데요. 와, 잠깐만. 여기도 마테차가 고향인 것 같은데? <laughs> 아니, 간지 보소.
五騎団 が新大陸に到着した。
마침내 오기 조사단이 신대륙에 도착했다.
大きな戦力だ。この長きひとまず代表として彼
ご祈願のものです。よろしくお 願いします。
야, 방금 웃는 거 봤어요?
ここにいるのは調査団の 要の連中だ。
살짝 웃어주는 그 비열한 웃음.
よく覚えておいて。
마음에 들어.
よろしくね。
本題に入ろう。期待しているよ。その旗印と同じく調 査団の追い風と なってくれ。
지금 빤스만 입고 있는 사람한테 기대하고 있다는 말이 나오나 지금? <laughs> 아니, 지금 빤스만 입고 있는데, 아직까지 빤스만 입고 있는데 너희에게 기대하고 있다? <laughs> 대체 뭘 기대하고 있는 거지?
ここだ。
새를 잡고 싶었는데 새를 못 잡네. 정말 새를 잡고 싶었는데.
ケストドンか。様子がおかしいな。
뭐야 얘는. 이걸 한 입에 삼킨다고?
行くぞ。
화가 많이 나 있는 것 같아서 사냥을 하자고? <laughs> 아니, 화가 많이 나 있는 것 같으면 사냥 안 해야 되는 거 아니냐?
新たなターゲットを緊急設定。
선생님, 잠깐 진정 좀 해보세요. 진정. 대화를 합시다 우리. 칼 꺼내. 슬림 끄고 칼. 왜 이렇게 흥분하셨을까 이 선생님이? 흥분은 몸에 해롭습니다 선생님.
어, 나이스. 아, 이거 방금 무적 아니었어? 내 피가 왜 깎였지? 구르고 옆으로 굴러. 왜 피가 나온 거죠? 잠깐만요, 선생님. 대화로 합시다, 대화로. 장전 매너, 장전 매너.
うま く隠れることができていますね。
아, 일단 숨었고.
このまま見失うのを待ちましょう。
처음 보는 사람이 와서 두들겨 패면
この隙に体勢を立て直しましょう。
보통 도망가지 않습니까?
気づかないように慎重に。
겁나서. 간판은 아까 전에 배웠어요. 트수분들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지금! 아, 병신!
攻撃を回避するんだ。まともに食らわないように注意しろよ。モンスターが疲労しているな。
이거 언제 죽냐?
血が攻める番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선생님 쌩까고 쌩까고 하지 마세요. 야, 어디 가냐? 어디가?
移動を始めたな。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腕主を頼りに。
어디가? 어디가? 선생님 개 서세요 좀. 어디 가노? 아, 잠깐만 해봐. 대화로 합시다. 대화로. 예? 대화로요. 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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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 맞을 뻔. 그록인가? 나이스. 아, 애초에 개사기네 태도가 진짜로. 어? 태도 개사기야? 야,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선생님 이쪽으로 오세요. 쳐맞으셔야죠. 아, 지들끼리 싸우네. 이럴 땐 뒤치기! 뒤통수를 후드려 패요. 나이스. 또 막아. 또 막아. <laughs> 아, 개사기네 진짜. 또 막아. 아, 병신 이걸 못 막네. 개서라. 뚝배기! 와라.
モンスターの動きが変わった。
너 왜 넘어져서 뒹굴뒹굴거리냐? 왜 이리 좋아하냐?
今がチャンスだ。
좋아하네 너무. 이럴 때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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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신나게 때려.
아, 잘못 썼다, 잘못 썼다, 잘못 썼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だいぶ弱ってきたよ うだ。
선생님 어디 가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와 임마.
おそらく巣に帰って休むつもりだろ
또 도망가네. 이거 아니었나? 아, 잠깐만, 이거는 아니잖아. 이거였던 것 같은데. 이거 아니잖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뚝배기! 그래, 이거였어. 얘가 끼었는데? 아, 강하게 맞았다.
う。よし、帰ってじいちゃんに報告しよう。
오. 아, 몬스터와 등을 지고 싸우지 않는다고요? 아, 육질이라는 게 있어서 딜이 잘 들어간다고요?